일단 시큐리티 쪽에 콜스랑 씨에스알에프랑 뭐 이런 설정들이 duplicate 때문에 빨간 줄이 떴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람다식으로 좀 바꿔서 에러를 좀 잡을게요. 그래서 요걸 좀 지우고, 자, 이런 식으로 네, 이렇게 좀 할게요. 씨에스알에프, CS, 아, 이건 콜스죠? 네, CORS 쪽은 CORS. 네, 이렇게 하고 나머지 씨에스알에프 역시 이렇게 이런 형태로 좀 바꿔줄게요. 네, 이렇게 하고 여기도 역시 다 떼고 람다식으로 변환을 해주겠습니다. 네, 여기서 혹시라도 뭐 좀 이렇게 빨간 줄이 떴다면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네, 됐습니다.